자, 이번 컴퓨터는 CPU 온도가 높다고 해서 가져오신 거고요. 지금 보니까 크라켄 280? 280 라디에이터를 사용하고 계신 것 같은데 온도가 왜 높을까요? 280 라디에이터 수냉 쿨러 떼고 전면에다가 360 쿨러 Z73, Z73 쿨러를 가져오셨어요. 그래서 전면에다가 달아달라고 하셨고, 일단 달기 전에 고객분이 어찌됐든 교체는 해달라고 하셨는데 또 궁금하잖아요? 온도가 또 몇 도나 되길래 그럴까? 한번 켜보고 온도 확인한 다음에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몇 도나 나올까요? 고객분 말씀으로는 게임할 때 한 80여 도 정도 된다고 하시는데 80여 도 정도 나오면 그 정도는 괜찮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일단 뭐 교체하시고 싶으시니까. 오, 지금 CPU를 보니까 라이젠 5950X예요. 근데 기본 아이들 시 온도가 조금 있긴 하네요. 최대 87.5도, 기본 value 75도 정도 내외, 71도 왔다 갔다. 순간 확 올라갔다가 떨어지네. 다시 좀 떨어졌어요. 기본 value 55도. 시네벤치 플레이 해보니까 최대 온도는 기존 아이들시하고 동일합니다. 87.5도고 value 현재 온도는 한 80도 정도 되네요. 그러면 아마 리얼 벤치를 돌렸을 때는 82, 3도 정도 나올 것 같고요. 거기에 방의 온도가 좀 따뜻하거나 또 사이드 강화유리 닫아놓고 이걸 사용하면 또 한 85도 정도까지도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다. 전면 먼지들도 좀 있고 내부 청소를 좀 한 다음에 작업을 해야 될 것 같고요. 크라켄 Z73 설치해서 또 온도 한번 보도록 하죠. 라디에이터 수냉 쿨러 재교체, 그리고 전면 베젤에 있던 쿨러 상단 쪽으로 다시 옮겼고요. 여기 있던 쿨러 이렇게 옮겼고, 지금 시네벤치 돌려보고 있는데 온도 차이는 확실히 있긴 합니다. 보면 지금 시네벤치 10분 중에 현재 한 5분 정도 돌렸고요. 5분 경과 후에 최대 온도 61.6도, 라이젠 5950X예요. 현재 value 54.4도. 제가 작업 후에 크라켄 캠 설치를 했고요. 요거 설치할 때와 안 할 때 온도 차이가 좀 있습니다. 크라켄은 캠을 설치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최대 온도 61.6도. 근데 제가 사실 이런 스타일의 작업을 별로 안 좋아하는 게, 전면에다가 달게 되면 샌드위치를 달거나 아니면 흡기로 하기 때문에 저는 이런 전면 방식 설치는 그리 권장해 드리진 않아요. 근데 케이스 구조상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이 들고, 그래도 온도 차이가 확실히 있긴 있어요. 이건 이렇게 테이프 떼면 되고요. 기존에 몇 도였죠? 78도였던가? 87도인가? 거기서 지금 61.6도로 툭 떨어졌으니까 그래도 5950X의 그 정도 온도 차이라면은 해볼 만하긴 한 작업이긴 합니다. 일단은 잘 설치가 됐는데, 제가 그 해체하다 보니까 위에 280 달려있는 거 그 라디에이터 팬하고 펌프하고 단자가 좀 잘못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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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네, 요 라디에이터 팬 보통 얘는 CPU 팬에다 꽂거나 뭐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근데 얘는 저 밑에 시스템 팬에다 꽂아놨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좀 그렇고, 그래서 온도가 좀 더 못 잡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아, 이게 그래가지고 제가 그 바이오스 들어가서 팬 설정을 할 때 안 되는,
네네. 네. 아, 거기 바이오스에서 시스템 팬 막 그 설정해 보셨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생각보다 온도가 높게 잡혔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전면에다가 달긴 했는데 전면은 사실 흡입이잖아요.
네. 네네.
흡기라서 제가 사실 좋아하진 않거든요. 왜냐면 이제 라디에이터가 불어주긴 하는데 그 따뜻한 바람이 또 안에 들어오니까 사실 좀 이렇게 썩 좋진 않죠. 무슨 말인지 이해는 가시죠?
네네.
예. 그래서 온도 차이는 확실히 있어요. 달고 나서 최대 온도 61.6도.
오,
이게 제가 시네벤치 돌렸을 때거든요.
제가 아이들이 이렇게 나왔었거든요.
그러니까 예, 지금 현재 아이들 37도.
아,
그래서 다른 건 특별한 거는 없고요. RGB도 다 붙여놨고요.
아,
예. 온도는 좀 많이 떨어져서 괜찮을 거고, 만약에 고객분께서 어차피 이 3열을 샀기 때문에 또 달고 싶어 하셨으니까 바꾸긴 하는데, 얘를 청소도 좀 하고 얘 팬 단자 조정을 좀 했으면 온도를 잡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왜냐면 사실 요 정도 시스템에 590 온도가 안 잡힌다고 할 정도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저도 이게 된다고 해서 5900으로 바꾼 건데,
예, 예, 그러게요. <laughs>